엄마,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머리가 끝까지 쑤셔. 하룻밤 사이에 더 심각해진 몸 상태가 뼈저리게 느껴졌다. 발을 옮길 때마다 세상을 등에 짊어진 듯한 무게가 느껴졌다. 어제 창가에 널어둔 양말 두 겹을 겹쳐 신었다. 하루 이틀 신어보았다고 조금 더 익숙해졌다. 양치 세수를 하고 짐을 싼 이후 숙소를 나섰다. 냉동실에 꽝꽝 얼린 물들을 가방 양옆에 꽂으니 든든했다. 꽝꽝 얼린 물을 보면 소풍날이 떠오른다. 시원한 물을 지나치게 좋아했던 나는 항상 물을 두 병 챙겼다. 한 병은 얼리고 한 병은 그냥 소풍지에 도착할 때쯤 녹은 물을 다 마시고 남은 얼음병에 그냥 가져간 물을 부어서 먹었다. 그렇게 먹으면 끝까지 시원하게 먹을 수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는 소풍을 온 게 아니다. 물을 아무리 꽝꽝 얼려왔어도 땡볕 아래에서 금세 미지근해졌다. 햇볕이 제일 강할 때 마시는 물은 한번 끓어오른 듯 뜨겁기까지 했다. 겨울에도 찬물을 먹는 나로서는 정말 힘든 일이었다. 미지근한 물은 갈증을 달래주지 못했다. 양도 부족했다. 2리터짜리 두 병을 꽂고 걸어도 도착하기 한참 전에 다 비웠다. 중간에 수도가나 마트를 만나면 다행이지만 아무것도 없는 길을 걸을 때가 더 잦았다. 그러다 보니 대낮에는 물도 부족하고 체력도 떨어진 상황에서 혼자 스펙타클한 서바이벌 장르의 영화를 찍으면서 걷게 되었다. 물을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땀을 많이 흘려서 화장실은 생각도 나지 않는다. 그건 편했다. 마시는 대로 나오지 않고 다른 곳들로 싹 다 빠지니 말이다. 딱 첫날 밤만 짐을 통키 서비스로 보내자는 본래의 계획과는 다르게 셋째 날까지 보내게 되었다.
여기서 어깨마저 무거워지면 중간에 주저앉을 것 같았다. 그렇게 주렁주렁 짐을 다 쏟아 넣은 김장봉투에 동키 봉투를 매달았다. 알베르게 내부 제일 눈에 잘 띄는 곳에 짐을 두고 가벼운 몸으로 걷기 시작했다. 방에서 맨발로 어기적거릴 때는 너무 아픈데 양말 두 겹과 제대로 된 신발을 신고 스틱까지 두 손에 잡으면 신기하게도 안 아팠다. 반가운 얼굴을 만났다. 눈썹 언니. 어제 푸드트럭에서 헤어지고 못 만났었다. 온 동네의 숙소가 다 꽉 찼다는 소식에 제주도 아저씨한테서 듣고 뒤로 내려올 언니는 어디서 자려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예약이 취소된 자리를 잡았다고 했다. 눈썹 언니와 어제 힘들었던 길을 이야기하며 마을 밖으로 걸어 나왔다. 오늘은 23km 떨어진 팜플로나까지 걸을 예정이었다. 고도표를 보니 평탄해 보였다. 순례길에서 처음으로 들어서는 대도시였다. 싱글벙글 걷던 엄마가 대뜸 멈추더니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다. 뒤에 보이는 마을이 예쁘다고. 그러고 보니 예쁜 마을이다. 빨간 지붕으로 된 건물들로 꽉 찼다. 벌써 포즈를 잡고 있는 엄마가 웃겨서 휴대폰을 꺼냈다. 오늘의 엄마는 아주 꽁꽁 싸맸다. 보이는 살이 없다. 탄 자국을 보고 충격을 받은 탓이다. 그도 그럴 게 엄마는 정말 제대로 탔다. 어떤 옷을 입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자국이 제대로 남았다. 중간에 나온 쉼터에서 물을 보충했다. 잠시 앉아 옆에 앉은 고양이와 놀고 있는데 낯익은 우리말로 누군가가 말을 걸어왔다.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온 모녀 맞죠? 우리를 어떻게 아느냐고 물었더니 그 언니가 반갑게 웃으며 말했다. 피레네 산맥을 넘을 때 너무 늦어서 걱정하면서 갔거든요. 자전거를 타던 부부가 그러시더라고요. 저 뒤에 광주에서 온 모녀가 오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라고요. 그 뒤로 그 광주 모녀가 어디 있을까 하면서 찾았어요. 부자는 봤어도 모녀를 못 봐서 어디 있나 싶었는데 드디어 만났네요.
한참을 웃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온 건 맞지? 그 말이 다시 생각해도 정말 재미있었다. 게다가 우리가 누군가의 위안이 되었다니. 자전거 부부가 그런 말을 남기고 갔다니 말이다. 그래, 어젠 우리가 꼴찌였을 거야. 웃음과 함께 엄마는 속도를 내서 갔다. 은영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언니와 발을 맞추어 걸었다. 한참을 걷다 보니 우리를 앞서간 엄마가 보였다. 엄마 옆엔 시원해 보이는 계곡이 흐르고 있었다. 윤아, 여기 물에 발 담그고 가. 엄마는 노트에 무언가를 열심히 기록하고 있었다. 나와 언니는 양말을 벗고 계곡에 발을 담갔다. 시원한 물이 후끈한 발을 식혀주었다. 오늘도 엄마가 먼저 도착할 것 같았다. 오늘의 목적지를 알려주고 엄마를 보냈다. 발이 시릴 때쯤 엉거주춤 물에서 나왔다. 걸으며 엄마를 한 번쯤 더 마주치지 않을까 싶었는데 엄마는 빨랐다. 얼마나 빨리 간 거야? 하필 엄마가 중요한 건 다 들고 갔다. 돈, 여권, 크레덴시알. 그 와중에 물이 다 떨어졌다. 시원한 물을 새로 사야 하는데 나에겐 땡전 한 푼 없었다. 은영 언니한테 2유로를 빌렸다. 언니, 제가 꼭 갚을게요. 시원한 물을 들이켜고 엄마를 따라잡자며 후다닥 걷기 시작했다. 은영 언니와 나는 속도가 정말 잘 맞았다. 다만 언니는 쉬지 않고 이 속도로 꾸준히 걸었고 나는 이 속도로 꾸준히 걷다가 자주 주저앉았다는 것. 나는 은영 언니한테 맞춰서 조금 덜 쉬었고 은영 언니는 나한테 맞춰 조금 더 쉬었다. 걷다 보니 강이 나왔다. 사람과 강아지들이 해맑게 뛰어놀고 수영하고 있었다. 와, 너무 즐거워 보였다. 평일 오후에 이렇게 여유롭고 재미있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니 나도 끼어들고 싶었지만 수영을 못하니 참았다. 걷다 보니 팜플로나까지 8km가 남았다는 표지판도 보았다. 시간은 고작 12시. 나는 내 인생 최고의 속도를 내고 있었다.
언니, 저 언니랑 걸으니까 너무 빨리 걷고 있어요. 8km나 남았다니 기적이에요. 그래, 유나, 힘내서 가자. 기적이긴 했지만 내 몸은 상당히 흐느적거리고 있었다. 순례길을 걸으면서 가장 못할 짓을 은영 언니한테 했다. 치대고 징징거리기. 징징거리는 애를 달래서 같이 걷는 일은 정말 보살이 아니면 못할 일이었을 거다. 언니, 저기 저 벤치 너무 예쁘고 잘 다듬어졌네요. 마치 사람이 앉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안 돼, 유나. 걷자. 가자. 힘내자. 언니, 저희 딱 5분만 쉬고 갈까요? 안 돼, 유나. 가자. 걷자. 언니. 유나, 라면을 생각해. 팜플로나 가면 라면. 이젠 라면 따위가 무슨 소용인가 싶네요. 그래도 라면이라면. 이 코너 끝에 마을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걷고 또 걸었다. 저 멀리 마을이 보이는데 저기가 팜플로나는 아닐까 하면서 걸었다. 물론 그 마을은 팜플로나가 아니었다. 그리고 그 다음 마을도 다음 마을도 내리막길을 걸을 때 무릎 통증을 줄이는 방법을 배웠다. 지그재그로 걷는 거다. 언니가 과학적으로 설명까지 해줬다. 산 내려올 때도 쭉 이렇게 직선으로 안 내려오고 돌고 돌아서 내려오잖아. 그런 거야. 와, 정말 이렇게 걸으니까 통증이 덜해요. 그치? 근데 이러니까 더 힘드네요. 무릎을 더 갈아놓고 말래요. 정말 심하게 징징거렸다. 은영 언니는 보살이 분명했다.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 그늘에서 잠시 숨을 돌렸다. 날씨는 푹푹 쪘다. 이 그늘을 벗어나면 펼쳐질 땡볕들이 두려웠다. 아마도 은영 언니가 없었다면 가던 길을 멈추고 그늘에서 노숙했을지도 모른다. 언니가 가자고 끌어준 덕분에 겨우 다시 걷기 시작했다. 마을이 또 나왔다. 이 마을이 팜플로나일까? 역시 아니었다. 딱딱한 아스팔트를 걷자니 발이 더 아팠다.
잘 포장된 도로를 걷는 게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아니었다. 폭신폭신한 흙길이나 풀밭이 발의 충격을 흡수해줘서 걷기는 더 좋았다. 뜨겁게 달아오른 아스팔트 도로를 걷다 보니 길을 헷갈릴 만한 지점이 자꾸 나왔다. 도시 같은 것이 느껴졌다. 우리 엄마 잘 갔겠지? 1초에 한 번씩 주저앉고 싶은 마음을 이겨내며 걷다 보니 드디어 팜플로나 초입이었다. 언니 해냈어요. 해낸 건 둘째치고 알베르게까지 10분만 걸어가면 된다니까 마음이 놓여서 그냥 주저앉았다. 은영 언니를 먼저 보냈다. 마음 같아서는 거기서 그냥 누워서 하룻밤 자고 싶었다. 휴식은 걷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발의 긴장이 풀린 상태에서 다시 걸으면 배로 고통스러웠다. 그걸 뼈저리게 깨달았다. 골목 끝에 익숙한 실루엣이 보였다. 알베르게 앞 까만 민소매를 입고 앉아있는 여자는 우리 엄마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제주도 아저씨였다. 엄마! 하고 몇 번을 불렀는데 엄마고 아저씨고 나를 알아보질 못했다. 갑자기 펑펑 눈물이 났다. 내가 이 고생을 하면서 걸어왔는데 우리 엄마는 나를 알아보지 못하고 다리는 아프고 덥고 서러움이 몰아쳤다. 아니, 나는 네가 이쪽으로 올 줄 알고 이쪽만 보고 있었지. 윤아, 왜 울어? 우는 나를 벤치에 앉혀놓고 아저씨는 슬쩍 맥주를 건넸다. 맥주라도 마실래? 아저씨, 저 16이에요. 드디어 알베르게에 들어왔다. 실내가 전부 트여있는 대형 알베르게였다. 5초에 한 번씩 멈추는 샤워기 아래서 샤워를 하고 3층 부엌으로 올라갔다. 탁 트인 3층 공간이 참 좋았다. 부엌이 있는 공립 알베르게는 처음이었다. 남은 프리 푸드나 조리도구들을 구경하다가 근처 중국 마트에서 사온 라면 하나를 끓여 먹었다. 한국에선 자주 먹지도 않는 라면인데 여기서 먹으니 감탄이 절로 나는 맛이었다. 3시 무렵 라면을 먹고 저녁은 또 따로 먹기로 했다. 내 위장은 아직 차지 않았다.
은영 언니, 제주도 아저씨, 나, 엄마 넷이 단출하게 모였다. 장을 보고 오니 크리스틴이 1층에서 헤이 윤을 외쳤다. 그러면 크리스틴도 초대해야지. 마침 고기도 넉넉하게 샀다. 크리스틴, 우리 한국 요리할 건데 혹시 저녁 안 먹었으면 같이 먹을래요? 좋아요. 2층으로 올라가니 되게 익숙한 바가지 머리가 보였다. 누가 봐도 한국 남학생 머리 스타일이었다. 남매가 같이 왔단다. 한국인에게 안 먹일 순 없다. 맛은 자신을 못하지만 같이 드실래요? 그렇게 점점 늘어 7명이 함께 저녁을 먹게 됐다. 냄비밥도 하고 고추장 고기도 볶고 소고기도 구웠다. 오랜만에 먹는 밥, 빨간 색깔의 고기, 맛있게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다. 남매는 팜플로나에서 하루 더 쉬어간다고 했다. 은영 언니는 나흘을 쉴 예정이라 호텔을 예약해뒀단다. 엄마와 나는 쉬지 않고 바로 전진. 제주도 아저씨도 전진. 크리스틴도 전진. 크리스틴이 말했다. 근데 윤은 정말 영어를 잘하네요. 아, 정말요? 정말로 어디서 배운 거예요? 저요? 전 넷플릭스 드라마들을 많이 본 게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다 범죄 장르여서 못된 말들만 많이 배웠어요. 영어로 욕할 줄 알아요. 맞다. 나는 미국 드라마를 정말 좋아한다. 마냥 자랑스러운 일은 아니지만 자퇴한 이후 유일하게 꾸준히 한 일이 미국 드라마를 본 거였다. 그래도 무념무상 열심히 죽어라 반복해서 봤더니 영어가 일취월장했다. 영어 흥미가 생겨 어쩌다 한번 해본 펜팔로 폴란드 사는 친구까지 생겼다. 유럽에 와서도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했다. 엄마도 그런 나를 보며 조금 신기해했다. 나조차도 신기했다. 이런저런 소소한 이야기를 하다가 남매가 자리를 먼저 비우고 아저씨도 슬슬 일어났다. 여자 넷만 테이블에 남았다. 미드 보며 쌓은 영어 실력으로 내가 통역사가 되었다.
우리 엄마의 말을 크리스틴한테 전달하고 크리스틴의 말을 엄마한테 전달했다. 이런 만찬을 순례길이 오기 전부터 꿈꿨는데 이게 이루어지다니 하면서 시작한 엄마의 이야기. 엄마는 쓰고 싶은 책 이야기를 했다. 여성과 여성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싶어요. 이 길 위에 선 여성들의 힘에 대해서. 크리스틴이 그럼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될까 하며 운을 띄웠다. 내가 왜 까미노에 왔냐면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 아버지도 가시고 이별의 고통을 느껴서였어요. 윤, 내가 말해줬었죠? 내가 그냥 망망대해에 떠있는 돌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숨만 쉬고 사는데 어느 순간부터 몸에도 고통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내가 암에 걸렸나? 큰 병인가 싶어서 병원에 가보니 큰일은 아니래요. 다 마음에서 오는 고통이라는 거예요. 길을 걸으면서 그걸 치유하고 있어요. 너무나 간단하죠? 걷고 먹고 즐기고 자고 이 상처를 내가 끌어안은 거예요. 끌어안으며 치유하기. 정말 신기하게 이 길을 걸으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영혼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느끼는 거죠. 내가 이걸 할까 저걸 할까 고민할 때 그 사람이 나타나서 정해주고요. 정말 신기하죠? 엄마도 고개를 끄덕거렸다. 나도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영혼을 느꼈어요. 좋은 남편은 아니었을지언정 나한테는 정말 좋은 아버지셨거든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 주시던 분이었어요. 아버지의 영혼이 날 끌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는 나도 생전에 처음 듣는 이야기를 꺼냈다. 내가 여기에 왜 왔냐면 내가 나중에 죽고 이 세상에 없을 때 내 딸이 내 뒷모습을 기억해 줬으면 해서예요. 우리 딸이 삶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순간을 만날 때 이 길을 걷던 내 모습을 기억하면서 삶의 원동력을 다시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 기억으로 다시 씩씩하게 살아갔으면 이런 메시지를 담은 책을 꼭 쓰고 싶어요.
영어로 말을 옮기면서 마음이 찡했다. 옆을 보니 은영 언니 눈에 눈물이 가득 고였다. 크리스틴도 울었다. 엄마도 울었다. 다들 울었다. 엄마 말 좀 훔쳐다 쓰자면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었던 자리, 우리만의 즐거웠던 작은 만찬이었다. 엄마의 마음에 대해 생각해보는 글, 16살 태윤이가 산티아고를 걸으며 전해온 글입니다. 조금 일찍 나선 길. 산티아고를 다녀와서 16 태윤이도 걷는 일이 일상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엄마가 딸과 함께 걷고 싶었던 이유가 내 딸이 뒷모습을 기억하면서 힘든 때도 씩씩하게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이라고 전하는데요. 인생을 먼저 살아온 엄마, 인생 선배의 입장에서 자녀가 겪게 될 힘듦과 고난까지도 미리 걱정하고 힘이 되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리게만 생각하는 자녀, 하지만 부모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강하고 자신의 몫을 해나가고 있다는 점을 믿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